플러스엑스에서 고문을 맡고 있고 그룹사에서는 CDO를 맡고 있고 AI로 이것저것 만들고 있는 변사범이라고 합니다. 사실 작업할 때 중요한 건 사실 AI를 쓰냐 안 쓰냐가 중요한 건 아니고요. 브랜드를 볼 때, 접근할 때 그 브랜드스러움이 거기에 녹여져 있는지, 사실 그걸 맥락을 연결해서 AI로 만들기가 진짜 어려운 과정이거든요. 브랜드 컨설팅을 하는 이유가 그 브랜드 다움을 찾는 거잖아요. 그래서 그걸 찾아서 디자이너가 만들던 AI가 만들던 사실 누가 만들던 상관이 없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, 그냥 브랜드스러움을 찾아서 연결시키는 거는 사실 그 과정이 되게 중요한 거지 산출물을 뭘로 만들었냐는 별로 중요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. LLM도 그렇고 이미지 생성하는 것도 그렇고 영상을 생성하는 것도 글로 시작하거든요. 사람이 가장 많이 공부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건 지금 내가 내 생각을 글로 표현하는 거. 표현 자체를 그냥 글로 하지만 그 이미지나 영상을 얻을 수 있는 시기는 분명히 금방 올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